아프리카 전역에서 선교하시는 선교사님 자녀들이 이곳에 있는데 한국 아이들이 80명, 그 중에 미국 국적 가진 아이들이 10명, 그리고 총 500명의 학생들이 이곳에 살고 있어요. 그리고 학생들이 많이 정서적으로 많이 힘들어하고 어려워하고 있습니다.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요. 은혜도 많이 받지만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있고요. 이날을 1년 중에 가장 기억이 남고 좋은 날로 애들이 인식을 하고 있어요.
He's turned my mourning into dancing again. He's lifted my sorrow. I can't stay silent. I must sing, for his joy has come. He's turned my mourning into dancing again. He's lifted my sorrow. I can't stay silent. I must sing, for his joy has come. Where there once was only hurt, he gave his healing hand. Where there once was only pain, he brought comfort like a friend. I feel the sweetness of his love piercing my darkness. I see the bright and morning sun as it ushers in his joyful gladness. He's turned my mourning into dancing again. Oh, I can't stay silent. I must sing, for his joy has come. Whoa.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그 마음을 전달받을 수가 있었고 또 받은 그 마음 가운데 우리가 순종할 수 있는 그런 마음과 삶을 주신 거 감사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분들 모두가 다 정말 기쁨으로 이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엄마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 아이들에게 잘 대접해 줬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그냥 대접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마음으로 우리가 사역한 그런 귀한 시간일 줄 믿습니다. 이제 이 사역에 있어서 하나님 우리에게 맡길 때마다 우리가 잘 감당케 하시고, 하나님 우리가 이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가운데 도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곳에 있는 우리 아이들을 주님 우리가 축복하며 부모와 떨어져 있는 그 시간 속에서 힘들지 않고 잘 이겨내며 무엇보다도 하나님 미래 비전과 꿈을 가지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아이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수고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오늘 주신 그 마음 가운데 무엇보다도 기쁨과 감사가 충만한 그런 시간 되게 해주시고, 또 이 사역을 감당한 모든 성도님들, 또 기도로 도와주신 분들, 물질로 헌신하신 분들, 그 모든 분들 위해 하나님 한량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함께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자, 우리 수고하셨습니다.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 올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